단소살인마를 찾기 위해 지하철을 돌아다닌 지 삼 개월. 우연히 신도림역에 자주 나타난다는 제보를 받았다. 그래가 급하게 지하철을 타고 신도림으로 가고 있었다. 오늘은 단소살인마를 꼭 만나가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, 하, 그 참 많이 고민된다.
아, 진짜 어디서 찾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, 진짜. 아, 어, 잠깐. 어?
단소살인마가 드디어 나타났다.
어, 찾았어.
나는 용기를 내가 인터뷰 요청을 한번 해보기로 했다.
저기, 안녕하세요. 촬영, 저기 인터뷰 좀 할 수 있을까요?
너 누구야?
역시 단소살인마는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다.
어. 저기, 선생님, 그, 죄송한데요.
왜 안 나온 거야?
저희가 그 방송국 촬영을 나왔는데, 아니, 잠깐만요.
너 누구야?
이거 촬영 저기라고 생각하시고
아, 예, 반갑습니다. 단소입니다.
자기소개 좀 하실 수 있을까요?
예, 전남 벌교에서 낳고 자랐습니다. 일 호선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
사람들이 많이 보시는 그 유명한 영상에 보면은,
예, 마, 말씀하십시오.
예, 그 어떤 분이랑 시비가 붙으셨는데 그게 사건이 왜 그렇게 된 건지 좀.
취했습니다.
선생님, 그 단소를 가지고 다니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, 혹시?
자고로 이십일 세기는 자기 피알의 시대입니다. 원래 초창기에는 조끼만 입고 다녔다고. 근데 그때 일 호선에서 만난 큰형님이 계셨지. 붉은 전차 형님. 빨간색 전차를 멋지게 운용하시면서 문으로 진입하셨을 때, 아, 캐릭이 있어야겠구나. 그때 내 눈에 보였던 게 바로 이 단소! 어? 누구야?
선생님 혹시 그 결혼은 하셨나요?
총각입니다.
근데 그 갖고 다니시는 단소는 연주가 가능한 거예요?
그러지? 뭐 들려줘?
예, 한번 들려주세요. 선생님, 평소에 주량은 어떻게 되세요?
뭐 주량이라고 할 건 없고 그냥 닥친 대로 마시. 너 누구야?
어, 뭐, 어? 선생님 어디를 그렇게 가신 거예요, 갑자기?
아, 일 호선에서 못 보던 새끼들이 있어. 신도림은 내가 관리하고, 일 호선은 꿈의 무대야. 일 호선에서는 웬만한 새끼들 가지고서는 발을 비빌 자리조차 없다. 그 말이야. 파시.
그렇죠.
뭐? 주식 못 보던 시... 너 누구야?
이 둘의 운명적인 만남은 이렇게 시작됐다. 나는 재빨리 핸드폰을 꺼내가 영상을 찍기 시작했다.
너 누구야? Who are you? 너 누구야? Who are you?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끝났어. 너 따라와.
단소살인마는 분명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흰 와이셔츠 입은 사람은 계속 고개를 끄덕였다.
아, 두 분이서 저 무슨 얘기 하신 거예요, 방금?
어, 이야기가 아주 잘 됐어.
일단 일 호선에서는 어, 일단 어, 혼자 춤추는 거는 이제 허락을 받고 추야 된다고 형이 얘기했고요. 나는 진짜 형 이제 의형제가 돼서 우리가 너무 행복.
도대체 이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 사는 걸까?
내가 봤는데 아주 앞으로의 장래가 아주 촉망되는 아주 유능한 젊은이야. 지금 일 호선이 빌런들이 굉장히 고령화되어 있단 말이야. 세대 교체가 필요해. 어, 저런 젊은이가 수혈됨으로써 우리 일 호선이 건강해지고 장차 우리 서울 지하철 메트로가 더욱더 번영되고 발전될 수 있는 그런 또 미래를 모색해 볼 수 있다 이거야. 어? 저 친구를 자, 이제 너희 우리의 가족으로 삼겠어. 너와 나는 하나야. 우리는 이제 이어지는 거야. 이제부터 너의 이름을 명한다. 넌 이제 지하철 투피엠이다.
Ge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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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.
지하철 투피엠. <laughs>
Listen! 이렇게 왜 내가 또 너의 집 앞에 또 서 있는 건지. 대체 난 정말 속도.
아!